우리 다 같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하시면서 우리 새벽 예배 우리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삼백삼십삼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삼 장입니다. 삼백삼십삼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슬픔이나 괴로움이 주의 사랑 못 끊으리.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찬란하다 저 면류관 들려온다 주의 음성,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항상 내가 힘쓰오니 주님 나를 도우소서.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항상 내가 힘쓰오리 주님 나를 도우소서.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리 끝까지. 아멘.
아멘. 오늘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 삼 장 이십팔 절 말씀부터 마지막 삼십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삼십칠 면에 있는 다니엘 삼 장 이십팔 절 말씀부터 삼십 절 말씀, 다니엘 삼 장 이십팔 절 말씀에서 마지막 삼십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큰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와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겪고 나면 그 이유, 왜 실패를 했는지, 왜 성공을 했는지 이유를 찾으려고 애씁니다. 좋은 일을 맞이했을 때는 왜 그런 좋은 일이 일어났는지, 나쁜 일이 일어나면 왜 그런 나쁜 일이 일어났는지 그 이유를 찾게 됩니다. 왜냐하면 좋은 일이라면 계속해서 좋은 일이 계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리고 나쁜 일이 일어나면 그 이유를 찾아 고쳐서 다시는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는 그 이유와 근거를 찾곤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갈대아 사람들에게 참소를 당했고 결국 죽음 직전까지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바로 믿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본문 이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십팔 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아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죽음 직전에 이르렀을 때 그들을 참소한 사람들을 포함해 이 장면을 목격한 사람들은 무엇이라고 했을까요? 맞습니다. 모두가 그들의 믿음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의뢰하고 의지하는 것, 바로 하나님의 믿음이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나님은 헛된 신이 아니시며 그리고 자기가 믿는 신이 진짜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믿고 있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완전히 이제는 반대가 되었습니다. 즉 예전에는 구원, 이 믿음이 죽음의 이유였지 않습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믿음 때문에요. 그런데 지금은 믿음이 구원의 이유가 되어버렸습니다. 죽음의 이유가 구원, 이 죽음의 이 이유가 구원, 구원이, 구원의 이유가 되어버린 이 놀라운 역사를, 이 변화를 우리는 목격할 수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많은 신하들 앞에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손가락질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겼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들 앞에서, 그들 앞에서 믿음의 결단을 했을 때 사람들은 이 세 친구들을 손가락질했습니다. 잘못 믿어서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다고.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입이 아닌 그들을 참소하고 그들을 비아냥거렸던 사람들의 입에서 하나님을 의뢰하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믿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셨다라고 구원의 이유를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 맨 마지막 절 말씀에 보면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신이 이제는 더 이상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였다, 높여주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수수많은 고난을 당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우리들을 손가락질하면서 세상 물정도 모르고 세상 즐길 줄도 모른다고 무슨 재미로 사느냐고 비아냥거리기도 했습니다. 집안에 우환이 닥치면 하나님을 믿는다더니 참 나쁜 일 생겼구나 라고 조롱을 받기도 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왜 헛된 것을 전하느냐고, 나 복음 믿지 않겠다고 우리를 오히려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는 것도 우리는 많이 당해왔습니다.
모두가 다 믿음이 죽음의 이유, 조롱거리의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것을 바꾸셨습니다. 죽음과 조롱의 이유가 되었던 믿음을 우리가 더욱 새롭게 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며 신뢰하고 다른 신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오직 한 분 여호와만을 섬기겠다고 우리가 결단하며 하나님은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우리가 고백하고 선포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생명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축복의 이유, 구원의 이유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믿음을 죽음의 이유에서 구원과 축복의 이유로 완전히 바꾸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높이 드셔서 세계 모든 만민이 우리의 믿음을 보고 추앙할 수 있는 자리에까지 높이 올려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죽음의 이유가 아닌, 저주의 이유가 아닌 구원과 영생의 이유를 품에 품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기에 우리는 세상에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받을 수 있고 맛볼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다는 것에 자긍심을 가져야 합니다. 즉 여러분, 믿음의 자긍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믿음의 자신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기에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거룩한 백성의 자리에 우리를 올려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외적인 능력을 보시고 우리를 구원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 믿음 하나를 보십니다. 그리고 작더라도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이라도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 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 역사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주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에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 하나로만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무엇을 가지고 얼마나 배웠고 얼마나 외모가 뛰어나고가 아니었습니다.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내가 이것을 믿느냐. 구약에서도 하나님께서 행하신 역사의 그 기준점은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이 기준점, 구원의 이유는 오늘 지금도 우리에게도 유효한 기준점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 믿음 하나를 보시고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다른 사람이 손가락질을 하든 비아냥거리든 하나님은 오직 우리 안에 있는 믿음만을 보십니다. 다른 그 어떤 것도 개의치 아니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 우리, 우리에게 다가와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것을 믿느냐? 내가 기도한 바가 이루어질 줄로 믿느냐? 그래서 여러분, 주님을 믿는 이 믿음이 내 삶의 이유가 되어야 합니다. 내게 일어나는 모든 역사의 이유가 되어야 합니다. 이같이 사람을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 이외에 없습니다. 오직 믿음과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하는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입으로 고백했던 것을 우리를 손가락질하고 비아냥거렸던 사람들의 입에서도 똑같은 고백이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더욱 새롭게 하며 믿음이 오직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의 기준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세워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맛보는, 구원이 더 이상 죽음의 이유가 아니라 삶의 이유가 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두 가지를 먼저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구원의 역사인 이 믿음, 이 믿음을 더욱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합니다. 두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많은 사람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이 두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시고 또 내게 허락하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